네, 쉘힐릭스와 함께하는 야구라의 댓글아 시간입니다. 자, 바로 질문 살펴드릴게요. <laughs> 네.
지난주 광고가 좀 길었나요?
네, 광고가 좀 길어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보시고 쉘릭스 함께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먼저 질문들 소화해 드릴 텐데, 리마썬님께서 올 시즌 국내 선발진보다 마무리 투수들이 더 눈에 띄네요. 두 분이 개인적으로 본 마무리 투수 순위는 어떻게 되나요? 라는 질문이거든요.
글쎄요, 지금 뭐 리그에서 가장 그 좋은 성적을 내고 믿음을 주는 투수는 김원중, 김서현, 그리고 박영현, 그리고 정해영 선수까지 네 명 정도가 아마 그 리그에서 지금 마무리 투수로 가장 어, 좋은 활약을 펼쳐주고 있는 어, 선수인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만약에 마무리 투수를 이 네 명 중에 한 명을 쓴다고 한다면 박영현 아니면 김서현 둘 중에 한 명을 쓸 것 같아요.
정해영 선수까지. 네. 음, 음. 저는 김서현 선수의 빠른 공을 보면서 아, 진짜 마무리 투수는 이런 공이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고, 개인적으로 뭐 순위에 지금 상위 랭크 돼 있지 않습니다만 전 김택연 선수를 꼽습니다.
두산 베어스 중계해가지고 그렇잖아요.
<laughs> 그게 아니라 지난, 지난해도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아니 솔직히 그게 아니라 지난해도 신인왕이었었고 아닙니다.
아, 그렇잖아요, 솔직히. 아니, 솔직히. 예. 솔직히 그렇죠.
<laughs> 그 김택연 선수의 그 회전수, 그러니까 이 마무리 투수는 결국에는 뭐 땅볼을 많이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그냥 공의 위력 정확하게 맞춰도 그냥 뜬 공으로 끝나는 이런 모습들.
김서현.
네.
김서현 꼽았었잖아요. 근데 갑자기 또 김택연 선수를 또 뽑아요.
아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김서현 선수와 김택연 선수를 저는 에, 순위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자, 다음 질문인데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님께서 보내주신 질문입니다. 장성호 위원님, 저희 한화이글스 더블헤더 중계하시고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사실 폰세 우리 팀 선수라서 너무 든든하고 좋아요. 타 팀 전력 분석원들 말로는 계획을 하고 전력 분석 준비해도 쉽지 않다고 하시는데 장성호 위원님 현역이라고 가정하시고 폰세와 상대하신다면 어떻게 공략하실지 궁금해서 여쭤봐요.
변화구는 사실 공략하기 제가 봤을 때 어려워요.
아, 변화구는 어렵다.
어려워요. 그러니까 변화구도 뭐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컷 패스트볼, 뭐 체인지업도 뭐 체인지업, 그다음에 그 저기 뭐야 퀵 체인지업, 뭐 여러 가지 던지거든요.
어. 네, 체인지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빠른 공 승부할 때 그 공이 인필드가 안 되면 제가 봤을 때 그냥 지는 겁니다.
음. 네.
질 가능성이 높아요.
아. 아.
네.
음.
일단은 빠른 공 공략.
빠른 골.
네.
근데 전력 분석팀이 그 전력 자료를 좀 주면 그게 뭐, 뭐가 있습니까? 어떤 게 있는 건가요? 그냥 뭐, 아, 코스
뭐 어느 코스에 많이 던지고, 그리고 예, 어느 코스, 그리고 스피드, 그다음에 어떤 볼 배합에서 이제 어떻게 이제 예, 어떤 구종을 이제 선택을 하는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데이터는 분명히 있죠.
볼이 들어오는지. 음.
예, 그래서 이제 거기서 어, 데이터는 이제 어차피 똑같이 선수들에게 다 나눠줍니다.
아하.
그런데 계획을 짜는 거는 선수의 몫이죠. 과연 이 선수를 내가 어떻게 공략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예.
그래서 그 데이터를 만약에 본다고 한다면 뭔가, 뭔가 제 나름대로 플랜을 짜겠지만 지금 현재의 폰세의 공을 공략하기는 어렵다.
음, 음.
네.
근데 빠른 공 공략을 하겠다.
예.
예. 그게 아니면 그냥 삼진이다 생각하고 편하게 생각을 하겠다.
예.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갑자기 또 최근에 많이 그 인용하고 있는데 타이슨의 명언이 또 한 번 생각나네요.
예.
후드려 맞기 전에는 다 계획하고 올라온다.
예.
자, 다음 김미, 김미나님께서 보내주신 질문.
음.
강캐님과 장스나님, 예능 프로그램은 재방료가 있다고 하던데 스포츠 경기도 재방료가 있나요? 가령 야구 경기를 재방송하는 경우 그 경기를 진행한 캐스터나 해설, 구단, 케이비오 등 관련 주체들이 일정 수익을 추가로 받거나 하는 시스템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요거는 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스포츠는. 예. 그래서 요거는 아마 예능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일 거예요.
스포츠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저도 사실 이거는, 예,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방송국에서 따로 받나? 저도 이제 십육 년 동안에 중계를 하면서 한 번도 받아본 적은 없습니다.
다른 캐스터들은 봤는데 너만 못 받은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잖아.
야, 그러면 지금 다시 찾아가야 되겠는데? <laughs>
아, 그럼 케이비에스에는 재입사하시면 되겠네. 재입사 해가지고 스포츠 재방료가 있는지 혹시 그 만약에 있다고 하면 다시 한번 받아줄 수 없겠냐 이야기를 한번 해보세요.
네. 예. 아, 퇴사했는데 다시 재입사해가지고요.
예. 재입사하는 캐스터도 있잖아요. 그런 어떤 그 선례들이 있으니까 강캐도 뭐 충분히 재입사할 수 있는 어떤 그, 그 캐스터로서의 능력은 좋잖아요.
예. 네네. 음.
예.
아, 그렇죠.
밭다리!
씨름 캐스터가 상당히 지금 약해. 예, 씨름 캐스터가 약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씨름 쪽으로 한번 끌어보세요.
그래, 씨름만 해.
아, 씨름만 좀 불러주세요.
아하.
씨름 쪽 좀 보고 계시면. 아, 씨름 갑자기. 자, 여기까지 우리 질문 소개해봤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엠엘비 파크 들어가기 전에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쉘릭스와 함께하는 우리 댓글아 시간인데 그냥 뭐 믿고 맡길 수 있는 엔진 오일이죠. 엔진 오일 그냥 좋은 거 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왜냐? 엔진은 소중하니까요.
근데 우리가 이제 따로 설명을 하지 않아도 그냥 쓰세요, 한번.
네.
예, 써보면, 써보면 다르다는 것을 본인들이 직접, 예, 느끼는 게 사실 중요하잖아요.
예. <laughs> 예. 예, 느끼니까. 네, 예.
엔진 소리도 조용해지고 출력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이제 기름이, 어, 내려가는 속도도 조금, 어, 달라지고, 뭐 이런 것들을, 어, 직접적으로 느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달라지고, 맞습니다. 예. 아무튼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 엔진에게 가장 중요한 건 엔진 오일이다. 가장 좋은 엔진 오일은 본격적으로 자, 한국 야구타운에 어떤 글들이 올라왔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댓글아 시간. 오늘은 어, 토요일이거든요. 오월 이십사일 토요일 기준으로 해서 살펴드리죠. 한화 진심 돌았네요. <laughs> 한번 이겨보기 진짜 너무 힘드네. 전력 너무 좋은데.
한화가 십이 연승이 끝난 이후에 이 승 칠 패였고 어제 이겼고 오늘 패했으니까 삼 승 팔 패네요.
열한 경기 동안 열한 경기 삼 승 팔 패.
열한 경기에 삼 승 팔 패. 네, 글쎄요. 음, 아무래도 이제 방망이가 좀 문제겠죠.
네.
시즌 초부터 이제 지적을 받았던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어떻게 만회하느냐 문제인데, 글쎄요, 방망이라는 게 이게 쉽게 막 어느 순간 되면 좋아지겠다 이렇게 뭔가 가이드라인이라도 나와 있으면 음.
네.
좀 더 팬들이 좀 기다릴 텐데 그게 아니거든, 타격은. 그러니까 좋은 투수 만나면 못 치고 약간 약한 투수들 나오면 좀 이렇게 점수를 많이 내는 게 사실 타격인데, 글쎄 모르겠어요.
맞아요.
한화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타격이 좀 안 맞는 이 부분에 대해서 뭔가 결론을 어떻게 내야 될지 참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뭐 쓸 선수는 딱 정해져 있고 그러면 그 안에서 뭔가 어, 결과물을 만들든가 과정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그게 쉽지 않으니까 이제 보는 팬들 입장에서 답답하죠.
근데 연승 기간에도 보면 많은 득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때 딱 두 자릿수 득점이 한 번인가 나왔었고 십이 연승 하는 동안에도 뭐 대부분이 뭐 석점, 넉점 뭐 이렇게 해서 고섭 야구다, 딱 참섭 야구 뭐 이긴다 이렇게 연승 동안에 이어졌는데 지금은 이제 투수들이 조금 지친 듯한 느낌을 좀 받으면서 실점이 많다 보니까 지는 듯한 모습이거든요.
맞아요. 음, 그렇죠. 왜냐면 폰세도 이번에 사실 엔씨를 상대로 승리를 못 따냈고, 그리고 류현진 선수도 최근에 조금 많이 맞고 있고, 그러니까 이럴 때 좀 타격이 살아나면서 뭔가 이제 하, 지금 또 좋은 성적이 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방망, 이게 투타 밸런스 맞추기가 참 그래서 어려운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예.
네.
그러니까 확실히 지표를 봤을 때도 팀 이 투수력 지표와 타력 지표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네, 평균 자책점 일 위예요, 한화는 지금.
맞아요.
네.
염감, 롯데 타선 감독 생활 십 년, 십 년 만에 이런 적은 처음이다. 염경엽 감독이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음, 네, 주중 삼 연전에 일 승 일 무 일 패를 했죠.
예.
어, 하나 한 경기는 이제 LG가 대승을 거뒀고, 그 마지막 경기는 이제 롯데가 승리를 이제 거뒀는데, 이제 그 경기를 보고 나서 이제 염경엽 감독이 인터뷰를 했죠. 확실히 방망이는 롯데가 잘 돌린다.
아, 롯데 타선의 기운이 엄청 좋다.
예, 그런 이야기들을 했죠.
치기 어려운 공을 컨택해서 안타를 만들어낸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 야수들의 어떤 그 경쟁력은 다른 팀과 비교를 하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이십 퍼센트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롯데가요?
전체적으로 보면. 네.
오.
그런데다가 뭐 전민재가 사실 좋죠.
음.
그리고 뭐 황성빈이 빠졌지만 장두성 선수가 최근에 또 이 황성빈 선수의 공백을 지금 잘 메워주고 있거든요.
네. 리드오프 중견수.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어떤 그 다른 그 팀 감독의 어떤 그, 그 부러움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죠.
아, 예.
롯데의 타선은. 뭐 그게 뭐 성적으로 나와 있고
그러니까 지금 하, 그러니까 지난 주말에 한화 롯데가 경기를 가졌는데 한화 입장에서는 롯데의 타선이 부럽고 롯데 입장에서는 한화의 선발 투수진이 부럽고 지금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투수진이 부럽고.
보면.
근데 만약에 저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한다면 저는 투수진을 선택을 하겠어요.
네.
그러니까 그만큼 투수진은 타격보다 더, 더 제가 봤을 때 리그에서 경쟁력이 있어야 됩니다.
음. 네네.
그래야 좋은 성적이 일단은 나요. 근데 롯데가 약간 의외죠.
아,
왜냐면 뭐 박세웅이라든가 뭐 여러 선수들이 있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투수진이 완벽하다고 사실 보기는 어렵거든요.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뭔가 그러니까 이럴 때는 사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그러니까 그 뭔가 이제 불안 요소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김태형 감독의 경기 운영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네.
그러니까 적재적소에 선수를 쓴다든가 아니면 과감한 어떤 그 선수 교체로 인해서 분위기를 뭐 내주지 않는다든가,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들이 사실 좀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음. 네.
음.
어, 근데 그럼 롯데도 지금 타격 지표가 좀 일 위긴 한데 타율이 일 위인데 이 사이클이 있으니까 한번 떨어질 수도 있을까요?
그건 모르죠.
아, 그건 모릅니까?
예. 근데 이제 떨어질 가능성이 높죠.
음.
근데 언제 떨어질지는 모르죠.
음. 네네.
그런데 그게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데 안 떨어질 가능성도 있죠. 이게 절대적인 게 아니니까.
아.
절대적인 게 아니잖아요.
네.
예. 어, 어느 순간부터 지금 잘 맞고 있으니까 어느 기간이 되면 어, 뭐 떨어질 거야.
떨어질 수 이건 아니다.
이렇게 사실 나와 있는 가이드라인이 아니니까 이건 예측하기가 어렵죠, 사실.
그렇죠. 네.
예.
어제 결론. 와이즈 스타일만 아니면 걱정할 거 없다. 어제는 그냥 와이즈가 너무 잘 던진 거고 제구가 좋았다. 전략도 잘 짜온 듯. 하지만 빠른 공은 우리 선수들이 다 잘 친다. 빠따에 있어 와이즈급만 아니면 큰 걱정 없다. 결론 와이즈 개 무섭다. 롯데팬 쓰셨네.
그러니까 방망이는, 그러니까 방망이도 잘 치는 팀들은 빠른 공 공략을 다 잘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팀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네.
사실 케이비오 리그에서 이제는 변화구를 섞지 않으면 빠른 공 하나만으로는 사실 리그에서 성공하기는 어렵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타자들의 어떤 그 대처 능력이라든가 어, 빠른 공에 대한 어떤 그 이해력 이런 것들이 이제 타격 기술의 발전을 통해서 많이 좋아졌다고 사실 봐야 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뭐 사실 뭐 폰세 선수가 지금 리그를 활용할 수 있는 이유는 네일 선수도 사실 마찬가지고 네일은 뭐 최근에 많이 맞고 있지만 이 선수들이 다 그 자기만의 그 변화구의 장점이 있는 선수들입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스위퍼가 있고 또 퀵 체인지업이 있고, 그리고 폰세 같은 경우에는 퀵 체인지업에다가 이제 빠른 또 슬라이더도 있고 커브도 있고, 그러니까 다양한 구질이 있단 말이에요.
내일은 뭐 스위퍼가 있고, 예, 폰세도 슬라이더. 네.
그러니까 빠른 공 하나만으로 어떻게 리그에서 살아남겠습니까?
음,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다양한 변화구를 이제 섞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다양한 변화구를 던질 수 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제 그 공으로 인해서 타자를 잡아낼 수 있는 수싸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동반돼야지 좋은 투수가 된다는 거죠.
네.
그게 되지 않으면 어, 이제는 이제 케이비오 리그에서 그러니까 타자들을 압도하기가 사실 어렵습니다, 이제는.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투수들이 지금 좋은 성적을 내는 이유를 생각을 해보세요. 구위에 대한 분명히 자신감도 있겠지만 그 공을 받쳐줄 만한 변화구들이 모두 다 배치가 돼 있기 때문에 그 빠른 공이 사는 거예요.
하지만,
투수는 결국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제구가 좋아서 어, 그 투수가 살 수도 있겠지만 결국 갖고 있는 구속이라든가 구종을 어떻게 믹스를 해가지고 타자를 상대하느냐.
음.
그러니까 이 싸움이거든요, 사실.
그럼요.
제일 좋은 투수는 뭐예요? 타자가 노리는 다른 공을 던지는 게 제일 좋은 투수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는 구위와 구종, 뭐 커맨드, 제구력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피칭 디자인을 이제 어떻게 짜느냐도 투수들이 최근에 이제 미국에서 피칭 디자인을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서 성적이 달라지는 부분을 이제 그 데이터로 이제 뽑아내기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케이비오 리그에서도 투수들이 이제 다양한 변화구를 갖고 있는 투수들도 이제 빠른 공만이 아니라 빠른 공을 통해서 그 이후에 던지는 변화구의 어떤 선택, 그 다음에 어디다 던져야 되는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데이터로 지금 어, 축적이 되다 보니까 그런 데이터로 인해서 뭔가 이제 좋은 투수들이 계속 공부를 하고, 아, 이게 통하는구나, 아, 이 패턴으로 가면 타자를 잡아낼 수 있는 가능성이 높겠구나, 이런 식의 어떤 그, 그 선진 야구에 대한 이해력, 그리고 그 데이터에 대한 이해력, 이런 것들이 다 동반되다 보니까 이제 좋은 투수들이 이제 하나 둘씩 이제 생겨나는 거죠.
네. 음. 예. 예.
예.
피칭 디자인 어떻게 조합을, 조합을 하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지. 네. 박찬호가 심우준보다 적게 받는 불상사는 없겠죠.
전 여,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박찬호가 다시 한번 이 할 중반에 옵스 육 할 중반으로 꼬려 박아도 최소 오십오억 시작이라 봅니다. 그러니까 오십오억이 시작이다.
근데 이제 그 박찬호를 이제 그 과연 노리는 수요가 있는지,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하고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심우준이 오십억을 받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단순 비교로 박찬호도 오십억부터 시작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게 시장 논리와는 맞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심우준 선수가 에프에이 나왔을 때는 김경문 감독이 심우준을 강력히 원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몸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만약에 박찬호 선수가 나왔을 때 타 팀의 어떤 입질이 있느냐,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음.
그래야 경쟁력이, 경쟁이 붙거든요.
경기에 붙어야 올라가죠.
경쟁이 붙어야 올라가는데 만약에, 만약에, 어, 박찬호 선수가 에프에이 시장에 나왔는데 다른 팀이, 어, 뜨뜨미진해.
음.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기아가, 기아 타이거즈만 입찰을 한다고 한다면 오십억 안 주죠.
음.
그건 시장 논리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네.
근데 기아도 만약에 에프에이 시장이 딱 열렸을 때, 아, 다른 팀이 박찬호를 노리는구나. 그러면 어느 정도 베팅을 하는지에 대해서 가이드라인이 나온단 말이에요. 거기에 맞게, 어, 더 부를지, 아니면 그 비슷하게 이제 금액을 책정을 할지, 아니면 샐러리 캡이라든가 기아 타이거즈가 올 시즌에 끝나면 그 에프에이 선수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갖고 있는 돈을 분산해서 투자를 해야 되거든요.
음. 음.
잡을 선수와 잡지 말아야 될 선수를 정확하게 명확하게 나눠야 되고, 그렇게 되면 각 선수들에게 줄 에프에이 금액이 어느 정도 산정이 되거든요.
네.
그러면 박찬호 선수가 팀 내 에프에이가 많은 관계로 이제 기아 타이거즈가 베팅할 수 있는 금액이 심우준보다 적을 수도 있고, 아니면 만약에 진짜 기아 타이거즈가 박찬호 선수가 팀 내 정말 필요하다, 어?
음.
심우준보다 훨씬 나은 선수고 그리고 더 줘야 되는 게 맞다, 그러면 베팅이 올라가는 거죠.
올라가죠.
그럼요.
예.
요거는 네. 이제 그, 그 시즌 끝내고 그 시장 논리를 한번 봐야 될 거야, 봐야 돼요.
음.
예, 이거는 그 전에는 아마 이 단순하게 심우준 선수가 오십억을 받았다고 해서 박찬호가 오십부터 시작이다, 이거는 시장 논리하고는 사실 저는 맞지 않는, 예, 상황이라고 봅니다.
음. 네. 뭐 경쟁이 여기저기 뛰어든다면 정말 더 많이 받을 수도 있는 거고, 예.
예.
그건 모르는 거죠. 그 바로 밑에 거 보겠습니다. 두 가지 어처구니 없는 점 한화 팬이 쓰셨는데, 첫 번째, 고승민 스윙 여부를 측면 리플레이 안 보여줬다는 건 오심을 숨기기 위함이다.
제가 지난주에 이제 케이비오 라이브로 이제 출연을 했잖아요.
네. 네.
그 마지막 주제가 지금 퓨처스에서 시행을 하고 있는 그 체크스윙 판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그런데 저는 그 영상을 봤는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내년에 도입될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봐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만큼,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도 아, 지금 일 군에 도입을 해도 어, 괜찮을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오. 음.
그래서 이게 카메라 위치만 정확하게 만약에 설치만 될 수 있다고 한다면 그냥 기술적으로는 아직 아, 기술적으로는 미흡한 점이 분명히 있겠죠.
네. 음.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뭐 퓨처스에서 계속 실행을 하면서 뭔가 이제 문제점을 하나 둘씩 이제 없애가는 게 역할일 텐데, 제가 봤을 때는 어 지금 퓨처스에서 일 군에 도입을 해도 저는 큰 무리가 없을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아마 전격적으로 내년 시즌 도입될 가능성도 좀 있다고 봐요.
네. 케이비오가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보면 퓨처스에 빠르게 빠르게 좀 시행을 하면서 케이비오 그러니까 일군 무대에 올리기 위한 준비를 좀 빨리 하는 것 같아요.
준비를 빨리 하고 이제 거기서 이제 데이터를 축적을 시키죠.
맞아요. 그리고 잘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계속 실행을 한다는 거는, 그러니까 잘 될 수도 있고 분명히 실수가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근데 계속 실행을 한다는 건 뭐예요? 결국 실수를 계속 줄일 수 있다는 이야기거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메이저리그가 사실 그렇게 이제 어, 어떤 그 제도를 도입을 할 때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독립리그라든가 뭐 싱글에 이런 데 있잖아요.
네. 음.
그런데 어, 제도를 이제 도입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데이터를 내서 아, 이 제도는 어, 뭐 경기 시간을 줄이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을 주는구나. 그럼 전격적으로 도입을 하는 거거든요. 그 도입하는 것도 선수협과 그 메이저리그 사무국이 결국 그 합의를 봅니다.
네.
변호사도 아마 한 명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거기서 전격적으로 이제 찬성을 해야지 도입을 하는 거거든요.
아. 음.
그래서 저는 이런 어떤 그 케이비오의 지금 시스템은 굉장히 메이저리그 시스템을 잘 따라가고 있고, 어떤 애매한 부분에 있어서 퓨처스에서 먼저 실행을 하면서 뭔가 문제점을 하나씩 발견을 하고 그 개선점을 하나씩 어, 어, 예, 찾아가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사실 보고 싶어요.
음. 찾아가는 거. 네. 맞아요.
예.
맞아요. 여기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오늘도 어, 댓글을 이렇게 소화했는데 끝내기 전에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그냥 그냥 써보세요.
광고주 참 좋아하겠다. 어.
<laughs> 아니 이게 오히려 이게 먹힐 수 있다니까요. 아 왜냐면 아, 먹힌다니까 좀 그런데 이게 최고의 제품이니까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럼 그동안에 왜 이렇게 말이 많았어?
자, 쉘리릭스와 함께하는 댓글로 여기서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구로 라든다 댓글로.
데리고 오라!